네, 미리 가본 통일, 먼저 경험하는 통일, KBS 라디오 통일사용설명서 통일TV 진천규 대표 제 앞에 앉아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십니까?
네, 5월이 이제 한국에서는 가정의 달 아닙니까? 가정의 달이라고 하니까 또 북한의 가정들은 어떤지 좀 궁금한데요. 어떤 집에서 또 어떻게 생활하는지 좀 알고 싶은데 대표님께서는 평양의 집에, 가정집에 다녀오신 적 있으시죠?
네. 예, 그러면요. 다녀왔습니다. 농촌 집에서도 다녀왔고, 예.
여러 군데를 가보셨군요.
네네.
주로 다 어떤 집이었습니까?
뭐, 그렇게 일반 집이었죠. 제가 이제 그, 지난 시기에, 그, 여명거리에 대해서 상당히 우리 대한민국 남쪽 분들이 그, 소위 논란이 많았거든요. 지난 그 2017년 4월에 완공된 거로 알고 있는데 그 해부터 뭐 너무 그 전시용이다 뭐 아주 그 별 소리들이 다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 해에 좀 들어가서 보자라고 해서 한번 들어가 본 적이 있습니다.
여명거리에 있는 집을 다녀오셨군요.
네네, 여명결에 있는 집 들어갔지요.
네. 요즘 한국도 그렇습니다만 사실 외부 사람, 내 가족이 아닌 사람을 가정집에 데려가는 게 그렇게 쉽진 않잖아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기로 북한 폐쇄 사회다 이래서 공개하기 꺼린다고들 생각하기도 하고, 이 북한 일반 가정집이 방문하실 때 방문 허락 받는 거 쉬우셨나요?
어려웠죠. 그래서 제가 처음 얘기했을 때 해서 다음번 방북 때, 방북 취재 때로 이제 넘어갔죠.
네.
그 안내원 얘기가 그렇죠. 아니 선생님, 이게 그냥 일반인이 구경 가는 것도 아니고 남의 집 가는 것도 아니고 카메라 들이대고 구석구석 또 찍어댈 텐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그렇죠.
우리도 미리 이야기를 해놔야 됩니다.
네.
아, 저 충분히 이해가는 일 아닙니까? 아니 제가 많이 안 뭐 제가 이정민 기자님 집에 가자고 할 때 뭐 하겠습니까?
그렇죠. 제 허락을 받으셔야죠.
그럼 당연히 받아야죠.
<laughs>
그리고 아 이거 뭐 집안에 뭐 좀 이런 것도 있는데 난 감추기도 하고 뭐 숨기기도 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게 인지상정이라고 이해를 해서 이제 그러면 다음 달에 제가 예정을 했거든요.
네.
그럼 이제 그게 바로 11월입니다. 예, 2017년 11월. 네? 그러면 해서 그러면 거기 누가 사느냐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사실은.
네.
그래서 제가 평양의 시간은 서울의 시간과 함께 흐른다라는 책에 자세히 소개가 되어 있지만 그 여명거리가 상당히 아주 랜드마크 건물이 73층입니다.
네. 저희가 북한 조선중앙TV 화면에서 간혹 봤습니다. 굉장히 좋은 거리.
대단합니다. 예. 그리고 바로 지난 가을 9월 19일 날 문재인 대통령 평양 방문하셨을 때 글로 지나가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또 모 방송에서 제가 인터뷰를 했는데 뭐 이런 말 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하자면 굳이 북쪽에서 여명거리가 좀 멋진 곳이고 상당히 고급 주택단지니까 일부러 그쪽으로 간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또 하더라고요.
네.
저는 단연코 평양 지도까지 보면서 설명을 했어요.
네.
이쪽이 아니면 갈 수 있는 길이 없다. 그 백화원 초대소가.
대로인가요?
그러면요, 백화원 초대소를 가려면 평양 외곽에서 4.25 저기에서 문화회관에서 그쪽으로 가야 되는 길이에요. 여명거리를 거쳐서. 그렇지 않으면 일부러 거기를 두고 돌아가야 됩니다.
네.
근데 이런 얘기까지 한 적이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 기자분들, 뭐 일반 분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너무 모르고 있어요. 그리고 북쪽은 너무 체제 선전을 위해서만 돼 있는 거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 뭐 물론 그러고 싶은 마음도 있겠지만은 제가 볼 때 모두가 그렇지는 않았어요.
네.
그래서 여명거리도 뭐 다 짜여진, 다 선전하기 위해서. 그래서 제가 들어가 보자고 그랬어요. 그 전에 그러면 누가 사느냐 거기에.
음. 음. 네.
우리 보통 보면은 뭐 당 간부나 살고 특권층이나 살고 심지어 뭐 돈주들, 돈 많은 사람이 사서 들어가다고 하는데 근데 그대로 물어봤어요, 제가 담당자한테.
예. 네. 네.
그러니까 아이고 진 선생님 이게 그냥 한숨 이러니까 우리들이 북한 사람들이 남쪽 언론을 너무 왜곡해서 한다. 기가 차 하더라고요. 모 방송 종편에 뭐 만나러 갑시다. 뭐 무슨 클럽 이런 데 보면 거기를 아주 타겟으로 이야기를 해요.
네. 예.
그래서 그러는데 그럼 뭐가 그러냐. 그래서 그럼 나한테 정확히 좀 보여달라. 그래서 제가 이제 들여다 본 거예요.
네.
거기 여명거리가 당간부 특권층만 산다는데 그럼 누가 사오 하니까 세 부류라는 거예요.
네.
첫 번째가 바로 그 길 건너가 김일성 종합대학교가 있습니다.
아.
그래서 김일성 종합대학교 교원이 제일 많이 배정을 받았다는 표현을 합니다.
교수님들께서 많으시겠군요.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바로 이 기자님도 이제 교수님이 대뜸 나오는데 김일성 종합대학교 교원이라고 그래요.
네.
교원이 좀 생소하지 않습니까?
네.
교원이란 어떤 분들입니까 하니까 대학교 말 그대로 구성원 중에 학생을 뺀 사람들, 물론이죠.
교직원분들을 얘기하시는군요.
그러니까 교수님이 계시고 그리고 행정을 하는 행정교직원이 계시고 또 한 가지 다른 게 관리원까지입니다.
아.
청소하고 음식하고 거기서는 다 기숙사가 이제 100% 기숙사 생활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기숙사 관리도 하고 식사도 하고 또 양복삼, 의류, 옷도 만들어서 뭐 수선도 하고 모든 이 하나의 사회입니다.
네.
그래서 그 학생을 뺀 그분들을 교원이라는 카테고리로 넣은 거예요.
음. 네.
우리가 생각하면 그냥 대학 교수님들이나 이렇게 해서 주는 것 아니냐. 교수님 생각하면 좀 아까우실지 모르겠지만은 청소하는 분이나 음식 주방에서 그 접시 닦는 분이나 같은 카테고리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그분들이 해서 어떠한 뭐 기준이 있었겠죠. 그래서 제일 많이 배정을 받았고, 그 두 번째가 건설 노동자들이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다라고 해서 지을 때 당시에 그러니까 연인원 뭐 수만 명이 하지 않았겠습니까?
네. 그 여명거리를 지은 노동자들.
그래서 건설 노동자가 두 번째로 배정을 받았다.
네.
그 세 번째가 누구냐? 여기서 깜짝 놀랐어요. 누구실 것 같아요, 이 기자님?
전 상상도 안 가요.
응? 그럴까요?
<laughs>
이 여명거리가 그냥 벌판에 그냥 울뚝 쓴 것이 아니고 재개발된 곳입니다.
네. 아, 예.
구시가지를, 구거리를 해서 진 선생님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저도 뭐 상상이 안 갔으니까 우리 이 기자처럼 그 여명거리가 저렇게 멋있게 일떠서 있지만 그 전에는 바로 오래된 살림집, 오래된 아파트도 있었고 오래된 공장도 있었고 오래된 상점도 있었다.
네. 예. 네.
그것이 철거를 맞았다는 표현을 하더라고요. 우린 철거 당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철거 맞은 사람들은 어디로 갑니까? 이 철거 맞은 분들은 모두가 다 배정을 받았다. 그래서 제가 책 제목을 달았어요.
원주민들이 배정을 받으신 거고.
예, 북쪽에서는 철거민이 1순위다. 이 사람들은 고른 게 아니에요.
네.
철거 맞은 사람은 다 들어간 거니까.
예.
다 배정을 받았으니까. 몇 세대든지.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김일성 정부 때 근무하는 사람 한 분, 건설 노동자 한 분, 철거 맞은 사람 한 분. 그래서 세 집을 가고 싶다라고 해가지고 제가 11월 달에 가서 바로 들어가 봤지요.
네. 그렇게 해서 들어가신 거군요.
네, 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일반 언론, 남쪽 언론은 말할 것도 없고 언론에는 최초로 공개를 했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아, 최초로 다녀오신 그 가정집 현장에서 카메라로 담아오셨잖아요.
살림집을. 네. 네.
저희 한번 들어보면서 계속 얘기를 한번 해보죠.
네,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아유, 할머니 안녕하십니까.
예, 처음 뵙겠습니다. 네. 네, 신발 좀 벗고.
할머니 아주 정정하시네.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할머니 오늘 좀 집 좀 구경합시다. 예. <laughs>
아, 어머니절을 축하합니다, 할머니.
할머니 어머니절 축하해요. 건강하십시오. 예.
어머니 좀 축하드립니다, 할머니. 예, 예. 감사합니다.
진천규 선생님입니다.
네, 네, 예.
예.
집 한번 들어보시.
네, 좀 설명을 좀, 예, 설명을 좀 해주시죠, 뭐.
예. 여기 할머니 방입니다.
아, 여기가?
예.
네. 할머니 방이시구나. 네.
예. 우리 할아버지가
네.
일본에서 할머니하고 여기 110년대 귀국하셨단 말입니다.
네, 그러셨구나.
그러니까 오셔서 할아버지가 여기서 이렇게 건축가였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 안산 호텔입니다. 거기
아.
지금 보통강 호텔.
설계, 예, 동강 호텔. 그러니까 그 설계할 때 현지에서 하실 때에 시아버님이 책임지고 나가서 설명해 드렸단 말입니다.
예. 네. 아, 네. 그러셨구나.
지금 인민문화궁전. 그다음에 여기 비파거리.
시아버님 자랑을 잠깐 하시는 며느님의 목소리를 들어보셨는데 제 좀 귀에 이렇게 꽂힌 단어가 있어요.
예. <clears throat> 예.
어머니절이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저도 처음 들었는데 그날이 바로 11월 16일이었습니다.
네.
북쪽 달력 보면 11월 16일도 빨갛게 공휴일입니다.
네.
그래서 어머니절 해서 우리 치면 어머니날.
네.
예, 그래서 뭐 아버지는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어머니절이라고 해서 11월 16일 바로 제 기억이 납니다.
<laughs> 예. 네.
그날 방문하면서 제가 해서 그 할머니 계시다고 해서 그 앞에 가게에서 마트에서 제가 이렇게 과자, 사탕 뭐 이런 거였어요.
선물도.
그걸 그거 하나 사고 들어간 기억이 납니다.
아버지 절은 없나요?
글쎄요, 제가 물어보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머니 절이는데 아마.
네. 작은 선물을 하셨군요.
네네.
이 집의 뒤에 아까 잠깐 이렇게 자랑하는 그 얘기가 나왔습니다만 이 집이 좀 저희가 영상으로는 봤는데 굉장히 잘 사는 집이었어요. 예.
예, 그래서 거기 보니까 우리 대한민국 분들은 일반적으로 아파트 평수가 몇 평이냐가 제일 관건이잖아요. 아마 이 기자도 궁금하셨을 거예요.
그렇죠.
몇 평이나 되냐? 저도 그랬으니까.
네.
근데 평수를 몰라요, 이분들이.
아, 예.
보니까 이 방이 몇 칸이냐, 방 개수로 이야기를 합니다.
아, 전체적인 넓이보다는.
네, 예. 물론 이제 뭐 평방미터가 있긴 한데 그건 거의 의미가 없고, 방이 몇 개냐?
네.
4칸, 5칸, 3칸, 2칸. 방 2칸이다. 이분은 방 4칸짜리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이게 소위 특권층이나 이 소위 이 좀 이런 간부급들이 이렇게 방 많이 배정받는 건 아니냐라고 하니까 진 선생 이것은 그건 또 자본주의 생각이다.
네.
우리는 말이죠. 얘기를 하면서 하는 것이 방을 많이 가지려면 가족이 많아야 된다. 자식을 많이 낳아야 된다.
아, 가족 수.
가족 수대로입니다. 가족 수대로. 예를 들면 전 강연 다니면서 이런 표현을 하는데 김일성 대학 총장이라도 부부만 살면 방 2칸짜리다.
네.
그리고 김일성 대학의 청소원이라도 가족이 부모 모시고 자식이 많으면 방 5칸짜리에 배정받는다. 이런 표현하고 실제로 그렇다고 합니다.
부모를 공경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들어주는군요.
예. 그리고 자식도 많이 낳아야 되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대가족이 선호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바로 할머니 모시고 자식이 있으니까 방 4칸짜리를 배정받은 거예요. 네.
아,
아마 두 부부만 살았다면 방 2칸짜리일 겁니다.
굉장히 특이한 시스템이네요.
아니죠. 그게 자본주의와 다른 사회주의 시스템이죠.
예.
북쪽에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남았던, 이게 이제 북한 안내원의 얘기입니다.
네. 네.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남은 사회주의의 우리의 주거 시스템이다.
특징적인.
예, 예. 그 배정받았다고 그러죠.
이 방 4개를 채우고 있던 가구 저희가 좀 봤습니다만 어떤 어떤 게 좀 눈에 띄시던가요?
네. 네. 간촐해요. 제가 북쪽에 가고 보면.
예.
그 할머니 방에는 옷장, 요즘은 우리 아파트는 이제 다 이렇게 소위 붙어 있지만은 우리 그전 시기엔 다 옷장이 기본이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웬만한 집은 자개장 있는 게 우리 어머니도 소원이었는데 어쨌든 뭐 자개장, 무슨 나무장, 예, 장이 옷장이 저도 어렸을 때는 요즘에 아파트는 없더라고요, 그게.
네. 상당히 옛날에 고급이었죠. 예.
북쪽엔 장이 일단은 기본적인 세간이고요.
음.
그리고 그 할머니는 그 재봉틀이 이 취미시래요.
아, 재봉틀이요.
옷 만들고 재봉틀이 두 대가 있었어요.
네.
그 방에. 그리고 선풍기, 여름에 이제 선풍기 또 이렇게 보자기에 쌓여 있고.
예. 음.
그 부부방에도 가보니까 이제 부부방이라고 하는데 부부방에 침대 있고, 뭐 당연하죠. 침대 있고, 테레비 있고, TV, 그 화장대 있고, 전부예요.
네. 예. 가구를 많이 놓진 않는 분위기인가 봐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주방에 가보면 냉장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있는 집이 있더라고요.
음. 아, 김치냉장고가 있습니까?
예, 예, 김치 냉장고 있더라.
예.
김치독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김치독. 아, 예, 김치 어쨌든 그렇게 있고 또 이제 세탁기 있는 집, 또 이거 뭐야 그 짤순이, 그 저 탈수기, 예, 꼭 있는 집도 있고, 예, 그거요.
아, 명칭이. 음. 네. 아, 탈수기를 따로 갖고 계시네요.
우리는 뭐가 더 있나 모르겠어요.
우리와 비슷한데요? 들어보니까?
그러니까요.
예.
세간살이 살림살이 뭐 크게 다를 바 없어요. 그리고 그것도 다 국가에서 줬다고 받았다고 그러지요.
아, 개인적으로 구매한 게 아니고.
예, 구매한 게 아니고 국가에서 받았다는 표현을 합니다.
아. 아, 그럼 굉장히 그 세간살이 전부를 다 국가에서 해줬다라고 얘기하니까?
거의 그런 것 같아요.
음.
국가에서 다 이렇게 세간도 이렇게 세팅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오, 그렇군요. 그건 너무 신기하네요. 예.
네, 그럴 수밖에 없죠. 우리는 70년 동안 이렇게 살아왔고 북쪽은 저렇게 달리 살아왔으니까 신기하고 이상하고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예. 네.
그래서 그것을 이제 우리는 정확히 좀 알자라고 하는 게 이제 제가 취재 다니고 이렇게 통일 TV를 하는 목적이기도 하지요.
음. 그 가정집 다니시면서 좀 특이하게 우리가 안 쓰는 것 보신 기억은 있으신가요?
그 저기 바로 그 집에 그 베란다 이렇게 가보니까 김장 그 독 항아리가 있더라고요. 김치독. 우리가 어렸을 때 본 장독대에서 본 그런 김치독이 한 서너 개가 있었습니다. 이제 사진 찍어 온 것도 있는데, 예, 그게 좀 특이하다고 그럴까요?
네.
뭐 나머지는 뭐.
전체적으로는 비슷하다고 봐야겠네요.
그러면요, 우리 살림살이 뭐 사는 것 뭐 그렇지 않겠습니까?
예.
아.
화장실도 비슷하던가요?
그러면요, <laughs> 그러면요, 양변기 있고
예. 북에서는 다른 용어를 쓰죠? 화장실이라고 합니까? 아니면
위생실이라고 그러죠. 이름이 위생실.
다른 명칭을 쓰는군요.
예, 이름은 이제 위생.
예.
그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네.
변소 뭐 이런 거보다 화장실보다 위생실.
제가 살고 있는 집보다는 훨씬 좋아 보였어요. 아무튼.
아니, 물론이에요.
<laughs>
저 집보다 더 좋았어요, 그분은. 그리고 이제 방 두 칸짜리, 예, 이제 뭐 건설 노동자, 철거 맞은 분, 이분은 뭐 또 나름대로 또 두 칸짜리, 세 칸짜리 방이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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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평양의 그리고 북한의 가정집에 대해서 들어보고 있습니다. 먼저 경험하는 통일 이야기 KBS 라디오 통일사용설명서 통일TV 진천규 대표와 함께하고 계신데요. 한 가정 더 방문하셨죠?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바로 건설 노동자.
네.
아, 예.
여기도 여명거리에 있는 집인가요?
맞습니다. 바로 여명거리죠. 예.
네. 여기에서도 현장에서 영상을 담아오셨으니까 저희가 또 한번 들어볼까요?
네.
예, 방 좀 안내 좀 해주시죠, 뭐 그러면. 예, 주인님이, 예, 방 안내를 좀 해주셔야지.
여기 부방입니다.
여기는 부부방.
예.
예, 그러시구나. 옷장하고 이렇게, 예.
예.
옷장도 여기 붙어 있던 저긴가? 예? 그리고 또, 여기에.
저쪽에 자식방입니다.
그럼 아이들은 어떻게 되세요?
예?
아이는 어떻게 되세요?
아이 차고중학교, 유명 차고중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 그렇구나.
예, 자식 한 명입니다.
아이는 한 명이요?
예.
아이 방에도 테레비가 있네?
예.
아이고. 딸이에요, 아들이에요?
부부방,
아들입니다.
아들. 예, 그렇게 표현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자식방이라고 하네요.
자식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아이, 아이들 이러는데 자식.
네. 예.
예.
아까 요 집은 조금 전에 저희가 얘기했었던 집보다는 조금 규모가 작은 것 같은데 그러면 가족 수가 적어서 여기 또 그런가요?
네네. 그러면요. 자식 하나니까 방이 두 칸짜리예요. 예.
아까 보니까 예, 그 자녀들 방도 잠깐 소개를 해주셨고 이 집이 조그맣지만 이렇게 영상에서 보면 안주인 분 살림 솜씨가 좋으신 것 같아요.
부부방하고.
집이 깔끔하고 이 두 번째 가보신 집은 전체적으로 좀 어떤 느낌을 받으셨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보니까, 우리는 보통 보면 이제 그 소위 생활 수준이 어떠냐 뭐 이렇게 보는데 거기는 거의 방 5개, 4개나 2개나 거의 같다고 보면 됩니다.
네.
보니까 이 주방 시설도 주방에 이것도 디자인도 같아요. 규모만 작을 뿐이지. 방 4칸짜리 주방하고 방 2칸짜리 주방하고 크기가 다르잖아요. 그 크기만 다르지 그거 한 그 시스템은 다 이 자재나 다 같더란 말이지요.
비슷비슷한 구조군요.
그렇죠.
예.
거의 비슷한 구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민간이 개별적으로 하지 않고 국가에서 하니까 거의 같은 거지요. 소위 사이즈, 방 개수만 다를 뿐이지 전부 같은 거예요. 다 같은 거예요.
방들에 놓은 가구들도 거의 느낌이 비슷하고.
가구들도 거의 같다고 보면 틀림이 없을 것 같아요.
예.
예.
우리 사실 여성분들은 저를 포함해서 가장 관심이 많은 게 사실 부엌입니다. 이건 요즘에는 남성분들도 요리를 많이 하시니까요.
그러면요.
집안일도 많이 하시고. 음식할 때 연료는 뭘 쓰던가요? 거기서는 가스? 아니면 전기?
가스하고 이제 전기 딱 이제 뭐라고 그러죠 이걸? 인덕션이라고 그러나?
아, 인덕션을 쓰나요?
전기로 되는 것도 제가 봤습니다. 예.
주로 가스를 많이 쓰고.
가스도 하고, 가스도 틀고, 예.
예. 네. 부엌을 많이 찍어 오셨더라고요.
연료. 예, 깔끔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제 또 그러지요. 그거 말이야, 또 전시용으로 해서 한 것 아니냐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기자적 30년 <laughs> 기자의 눈으로 봤을 때는 단연코 아니, 우리 이 기자 집에 갈 때도 만약 간다고 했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네. 네.
예를 들면 빨래거리 막 여기저기 있던 거 좀 정리해 놓고, 이제 뭐 저기 저 식당 저 주방에 뭐 이렇게 설거지거리 쌓여 있던 거 좀 다 이렇게 설거지도 해놓고 밤새도록이라도 설거지 해놓고 좀 깔끔하게 해놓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 정도로 네, 누가 온다 그러면 그 정도예요.
집에서 제일 보여주기 싫은 곳이 부엌이에요, 사실.
이제 뭐 없는 테레비 갖다 놓고 뭐 없는 선풍기 갖다 놓고 이 세간이 단촐하니까 그건 아니에요.
네. 네.
제가 봤을 때 단연코 좀 정리해놓고 정리정돈해놓은 느낌이지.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오늘 이 소개해 주신 집들 여명거리 아까 잠깐 설명하셨지만 층수들이 다 높아요. 고층 빌딩들이고 엘리베이터로 올라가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그러면요. 거기서 가장 높은 그 랜드마크 상징 건물이 73층이고요. 제가 볼 때 한 40층, 50층, 뭐 60층 이렇게 해가지고 디자인이 다 다릅니다.
네.
우리의 아파트 보면 다 같잖아요. 직사각형이고. 근데 북은 그렇지 않습니다. 유일하게. 보니까 사회주의의 국가에서 했기 때문에 디자인이 들어가고 층이 다 다르고 아주 다양합니다.
네.
물론 엘리베이터가 다 있죠.
우리 북의 전력난이 요즘은 좀 심각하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엘리베이터 괜찮나요?
그러니까 뭐 엘리베이터 제가 뭐 그렇게 뭐 이상 없이 다 타고 오르내렸습니다.
네. 예. 네, 오늘은 북한 주민들이 사는 집을 한번 만나봤는데요. 사람 사는 장소도 남북이 같구나. 참 당연한 걸 또 확인하게 됩니다. 이 KBS 라디오 통일사용설명서와 함께 하시면 앞으로도 북한에 대해서 더 많은 걸 알게 되실 겁니다. 통일TV 진천규 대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